청정하고 아주
브이앱 하기 전에 손소독제 하세요.
네. 저기요. 저기요. 뭐죠? 아주 좋은 샤워였어요. 저는 입 대세요. <laughs> 잠깐만, 너무 레이저잖아요.
아니 나도 그렇게 날아갈지 몰랐어.
그 하인즈 케첩 같은 <laughs> 그거 알죠? 하인즈 케첩 쭉 하면 쭉 나오는 거.
맞아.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니 지성이의 배에도 이렇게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을까봐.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을까봐.
그쵸. 네, 뭐 형아, 그쵸. 네, 당연하죠. 네. 그쵸. 오늘 아니, 브이라이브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?
허기. 허기. <laughs> 후기.
배가 고프긴 해요.
죄송해요 여러분들.
배가 고프해요. 네.
배가 고프긴 한데요.
웃겼어. <laughs> 배가 고프긴 해요.
아 이거는 의도한 게 아니라 허기.
네. 맞아요. 1000만 하트.
아 요즘 근데 진짜 천만하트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.
여러분 진동 같아요. 버버버버버버버버버.
이런 거 지성이가 또 잘하거든요.
저 너무 난리 나죠. 이런 게임도 잘하고.
네.
<laughs>
속된 말로 뭐라 그러죠?
응?
오케이, 노가 게임.
이렇게. 노가 가나다라. 아, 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그런 게임을 또 지성이가 잘하거든요.
같이 많이 하잖아요, 그리고. 맞아요.
노가. 이제 오늘 비욘드 라이브 더 드림쇼가 끝났는데요. 다행히 뭐 사고 없이 이번
띵띵띵띵띵띵띵.
또 요즘 노래 있잖아요.
여러분 이거 뭔지 모르겠죠?
빌보드 차트를 매번 들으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
빌보드 차트를 뒤집었던 노래입니다.
와, 뒤집어 놓으셨다.
신발을 뒤집어 신으셨다.
신으셨다. 아유.
<laughs> 와, 전을 뒤집어 엎으셨다.
네. <laughs> 와, 판 뒤집혔다.
판 뒤집혔다.
360도, 60도.
오빠, 저는 코웃음을 쳐서 밀크티를 코에서 뺐어요.
아, 코에서 뺐어요.
아, 먹다가 욱 해갖고 코로 넘어간 거야?
Oh man, 그 고통 너무 알아.
너무 너무
그 라면 먹다가 그 코로 나올 때 진짜
진짜 매운 거 먹잖아요. 진짜 진짜 매운 거 먹잖아요. 진짜 매운 거 먹잖아요.
<laughs> 진짜 죽음.
와, 진짜
<laughs>
옛날에 저 고추짬뽕 진짜 매운 거 먹다가 아, 눈 그것도 있는데 먹다가 너무 그냥 웃겨서 갑자기 누가 같이 먹지 웃겼는데 진짜 코가 진짜 와
눈에 튀어갖고. 아, 진짜 얼굴이 아프잖아 그거는.
약간 코에 모든 감각이 있잖아요. 응? 일곱 번째 감각도 있고 뭐 네.
지성이는 여기 들어와서 <laughs> 이상해진 건 아니고 여기 와서 진짜 약간 나는 도른자다 이렇게 됐어.
이상해졌어. 아니, 사실 근데 제가 형한테 처음 말하는 거, 아, 자연스럽게 내 다리에 다리 올렸어요. 좋아요. 이런 거 좋아요. <laughs> 뭐지? 제가
지성아, 뒤에 바퀴벌레가 있어.
아, 진짜요? 네. 이따가
여러분 별로 이제 지성이 바퀴벌레 안 무서워요. 바퀴벌레! 바퀴벌레!
아니 이거 아니야, 주먹이 날라오는 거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주먹이 날라온 줄 알았잖아요.
바퀴벌레! 아, 지성이 제노야 좀 가만히 있어봐.
5월 10일인가?
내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 없다! 오!
아, 지금 도착했습니다. 뿅 뿅.
아, 맞아버렸네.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.
빵빵 빵빵빵빵.
아, 일단 이거 지워야 돼.
됐어.
너가 마무리하고 있어. 나 이거 지우고 있을게.
됐어. 여러분 하나만 잊지 마. 오래전 매일 밤 나의 꿈에 본 나침반 이제 안 너야. 가사 그땐 참 커 보였던 네 모습이 내 힘이 돼.